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10월 11일 긍정확언 16일 시작합니다. 오늘은 수면이 좀 많이 부족해서 조금 많이 자고 동네에 살짝 여기 한 바퀴만 돌고 돌아와서 제 자리에서 생각도 정리하고 영상을 찍어보는데, 요즘에 제가 읽고 있는 책 구절에서 한 구절이 생각이 나서 그걸 좀 이야기하고 싶네요. 아파리그라하, 탐욕과 어떤 무소유에 대한 건데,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나라는 사람을 존재시키기 위해서 끊임없이 이제 물건들이나 어떤 그 소유물들이 그것에 나라는 자아를 이렇게 연결해서 생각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거든요. 물론 저도 그런 경험도 있고 지금도 그 의식을 알아차리려고 노력을 하는 사람이고요. 그래서 최근에 저의 경험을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은 삶에서 나라는 그 사람이 경험을 하는데 이 경험하는 과정 안에서 내 자아가 성장을 하고 지혜로워지면서 그 안에서 앎을 통해 깨달음을 얻었을 때 내가 경험하는 것들에만 포커스가 맞춰지게 되면은 진짜 내가 이 삶을 어떻게 이끌어 나갈지에 대해서 확신이 서기 시작할 때가 누구에게나 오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이런 옷도 필요하고 차도 있어야 되고 이런 가방도 좀 있어야 될 것 같고 여러 가지 나를 증명해 줄 수 있는 물건들이 이젠 하나 둘씩 이렇게 제거가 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지금은 옷 같은 경우에도 진짜 필요한가. <laughs> 물론 디자인이 예뻐서 하나 정도 사고 싶을 때가 분명히 있는데 이거 진짜 필요해? 집에 이런 옷이 없어? 라고 한 번씩 더 물어보고 물건을 이제 집 안으로 들이는데, 그걸 집 안으로 들이기 전에는 집에 있는 아, 나 이거 진짜 안 쓰는데 왜 쌓아두지?
언젠가 이거 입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계속 이렇게 옷들을 가지수를 쌓아가는 거죠. 그래서 한번 물어보고 그 물건을 사는 거에 결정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삶은 우리가 어떤 사람으로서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며 내 경험이 내가 어떤 사람이고 나는 이런 삶을 살 거야 라는 확신이 들기까지 그 경험이 이유는 있더라라는 말씀도 드리고 싶고, 이유가 있다는 거. 그래서 우리 주변 그리고 우리 생각에 한번 물어보세요. 나 왜 이렇게 쌓아두고 살지? 이 옷들이 나인가? 안 읽고 쌓아뒀던 이 책들이 나인가? 수두룩이 쌓여있는 신발들, 가방들, 이 물건들이 난가? 라고요. 그렇다면 내 영혼이 충만해질 수 있는 것들은 무엇이 있을까? 한번 좀 고민해 볼 만하지 않을까요? 자, 오늘 긍정확언 하고 저의 또 무소유의 삶, 하지만 영혼은 경험하는 거에서 무소유의 반대일 수도 있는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100억 자산의 재력가가 되어서 불우한 아동을 위해서 기부했다. 나는 24년 남편을 만났고 25년에 결혼을 해서 사랑하는 딸을 만났다. 나는 28년 나의 첫 도서 에세이를 출간하고 요가와 보석업계의 주목을 끌으며 베스트셀러 작가가 됐다. 나는 수많은 사람들의 내면의 보석을 찾아주는 수행자가 됐다. 나는 마음 치유 보석으로 성공한 삶을 살고 우울증 치료에 기부했다. 나는 2030년 삼청동 5층 건물 계약해서 요가 순례길을 만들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요가를 전하며 가치 있는 삶을 살았다. 나는 올 연말에 기부 행사와 연말 파티로 우리 선생님들과 좋은 시간을 가지며 우리가 해놓았던 결과물들을 통해서 인정을 서로에게 해주면서 박수를 보내주는 값진 시간을 가졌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들을 모두 다 행동으로 이루며 결과물 또한 내가 이미 다 보았으며 나는 성공한 삶을 살았다. 나는 기적이고 나는 모두 다 이뤘다. 아자! 좋은 하루 보내세요. 요.